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롤링스카이 업데이트가 이번엔 좀 빨리 된 것 같은데 원래 보너스 단계가 빨리 되죠? 자, 일단은 뭐 배경은 비슷한 것 같지만 색이 조금 밝아졌다는 거. 예, 저번에는 이제 배경이 밤이었었는데 이제 낮으로 조금 이제 밤으로 돼가는 건가 아니면 낮으로 돼가는 건가? <laughs> 그런 대로 바뀌어서 이제 잔디구장이란 맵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대질 바로 밑에 있는데 왕관 있고 보너스 단계인데도 여러분 열쇠가 3개 필요해요. 보너스 단계인데. 보너스 단계인데 열쇠가 3개 필요해. <laughs> 원래는 이제 보너스 단계가 아닌 데가 3개가 필요했는데 이제는 보너스 단계가 아닌 데가 이제 6개가 필요하고, 저는 연구를 해놨어요 이미. 100을 가서 이제 2개를 얻어놨고 열쇠. 자, 일단 다가오는 부터 보시면은 일단은 이게 뭘까요? 유리 조각? 아니면 미러? 요런 거? <laughs> 뭐 일단은 다가오는 하지 않고 잔디구장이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출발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전 풍뎅이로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아직 이 축구가 없기 때문에 아이씨, 이거 초음속 쓰는데 그거 했어. 초음속 쓰는데 괜히 사용했어, 퍼즐. 아, 이거 할걸. 아, 근데 이거 어차피 이거 방어막이랑 날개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 벌써부터 빨리 나오는 거 나오죠? 제가 이게 아침에 업데이트 돼가지고 아직 퍼펙트는 못했어요. 아침에 업데이트 돼서 몇 판 못했거든요. 그래서 잘 보석 못 먹는 것도 있으니까 왕관은 좀 100%를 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죽을 수도 있으니까. 와리가리 점프. 그렇게 어려운 것까진 아닌데 초보자들한텐 어려워. Oh my god? 체크포인트 썼어요. 오케이, 날개. 아, 맞다. 거기 꺾어야 됐었죠? 여기, 여기, 여기. 어이씨, 또 죽을 뻔했네.
모든 왕관은 다 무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이니까. 날개 썼다. <laughs> 자, 그러면 제가 3왕관은 아니고 2왕관이니까 일단 2왕관만 가봅시다. 일단은 3왕관은 그 세 번째 왕관을 제가 어떻게 먹는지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아직 잔디구장 그게 하나도 안 나와 있어요. 그게. 그래서 제가 세 번째 왕관을 먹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지금 못 먹고 있어요. 으악! 아! 죽어, 죽어, 죽어. <laughs> 나에겐 체크포인트가 있다. 이렇게, 아, 여기서 또 렉은 왜 걸리는데? 렉이 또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른쪽으로 가야 왕관을 먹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부러 죽었어요, 일단은. 왕관 두 개 먹는 거 보여드렸으니까. 일단은 조금만 있으면은 퍼펙트는 갈 것 같긴 한데, 일단은 <clears throat> 누가 이제 100% 영, 100, 아니, 퍼펙트 클리어 영상을 제가 봐야 보석을 어떻게 먹는지를 이런 거를 알거든요, 제가. 안 봐도 사실 알기는 한데, 세 번째 왕관은 좀 헷갈려요. 어떻게 <laughs> 해먹는지. 그래서 봐야 될 것 같아. 베타인 분들은 요거는 영원히 안 되는 걸로. <laughs> 근데 베타여도 되는 핸드폰이 있더라고요. 영어로 해볼까요? 아이고, 배경화면 왜 꺼니? <clears throat> 영어로 저거 <clears throat> 이거구나. 이름 참 기네요, 영어로 이거. 풋볼 피 풋 풋 폴 풋 폴이래. 내가 <laughs> 볼인데 폴이래. Football field, football field 영어로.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아닌데 일단은 보석 도전해볼게요. 지금 5보석밖에 안 돼가지고 제가 원래 처음에는 100%를 원하지. 야, 렉이. 야, 이 정도의 렉은 이거 잠깐만, 잠깐만. 렉이 걸려서 또 안 움직여. 됐어요. 됐어, 됐어. 이거면 돼, 이거면 돼. 아, 또 걸린다. 저 보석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감이 오긴 해요, 저 보석. 왕관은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보석 먹는 거니까. 나 왜 일로 왔지? <laughs> 나 왜 일로 왔지? 오른쪽으로 가는 게 버릇됐어. 왜냐면 저는 오른손, 뭐야? 뭔데? 뭔데? 방금 뭐예요? 아니, 또 이거, 딱 요 구간에서만 왜 이렇게 안 움직이냐, 손가락. 응? 야, 버그야? 뭐야? 저 원래 안 빠져야 되거든요? 우와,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진짜 이거. 여러분, 이거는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롤링스카이 하면서 한 번도 이걸 얘기한 적이, 맨날 이런 거를 얘기하지만 렉이 너무 많이 걸려. 렉이 너무 많이 걸린다. 이 롤링스카이 나갔다 와야겠다, 이거. 자, 롤링스카이 나갔다 왔습니다. 자, 다시 해봅시다. 렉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불길한데? 이 정도면 됐어. 이게 된 건가? 왕관 무시. 왜 이러니?
아니, 나 왜 또 여기로 왔어? 저 왜 계속 여기로 오죠? 아, 일단은 보석은 취소. 잠깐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보너스 영상, 아니, 보너스 단계는 쉽기 때문에 점점 더 쉬워질수록 영상은 더 빨리 끝날 거예요. 일단은 다가오는 이 무엇일지는, 야, 헬리콥터 지나가서 지금 소리가 막 엄청 크다. 네, 다가오는 애 이게 무엇일지 예상을 댓글에 적어주시기 바라고요. 예, 잔디구장, 꽤 재밌는 맵 같으면서도 월드컵을 제가 한번 해봤으니까 그렇게 신기하진 않은 것 같고, 요게 다가오는 애 요게 신기하겠죠. 저거 같은 경우에는 유리 조각이나 미러, 분신술은 아닐 것 같고 뭐 그럴 것 같습니다. 음악? 음악인가요? 뭐지? 자, 그러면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